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시면 잃어버린 것을 찾는데 세 가지가 나와요. 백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잃어버린 잃은 양, 또 열 동전 드라크마 중에 잃어버린 한 개, 그 다음에 두 아들 중에 잃어버린 당돌이 한 명. 그거에 나오는 게 누가복음 십오 장이에요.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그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한 마리를 잃어버리면 찾도록 찾지 않겠느냐. 그 말씀이 저는 참 좋더라고요. 그 주인이 양이 백 마리면 천지 빽가리가 양인데, 천지 빽가리 하늘 천 땅지 하늘과 땅 사이 빽빽하다 이 말이에요. 천지 빽가리가 양인데 그 중에 한 마리 잃어버리면 어, 천지가 양인데 뭐 별 관심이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 목자는 한 마리 양을 찾도록 찾는다. 아주 무리해서 산을 넘고 강을 건너서 무리해서라도 겨우 찾을 때까지 찾도록 찾지 않겠느냐. 두 번째, <clears throat> 동전이 열 개가 있으면 그 중에 드라크마 한 개를 잃어버리면, 그게 성경에 누가복음 십오 장에 보면 한 오중적인 강조가 나오더라고요. 첫째, 동전을 잃어버렸다. 그러면 불을 켜고, 눈 아래 불을 켜고 이제, 응? 불을 켜고 그 다음에 집안을 쓸고 온 집안을 다 불을 켜고 쓸고 그 다음에 찾기까지 부지런히 찾지 않겠느냐. 거의 이렇게 보면 그 동전은 천지 빽가리 동전인데 그 동전 하나가 비싼 것도 아닌데, 그 성경을 보면 재밌는 것이요, 양을 한 마리 찾으면 너무 좋아가지고 양을 열 마리를 잡아가지고 잔치를 벌이는 거예요. <laughs> 동전을 하나 잃었다 찾으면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동전을 열 개를 써가지고 선물을 사가지고 파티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그렇다 이 말이고, 거기 성경에 보면 그 다음에 두, 세 번째가 그 아들이잖아요. 잃어버린 아들 한 놈을 찾도록 기다리고 또 기다리고 매일 아침마다 동구밭에 와서 이 작것이 어디가 밥은 먹고 사냐, 그 아들이 밥은 먹고 사는지 궁금하고 걱정되고 노심초사 이래가지고 아빠가 기다리다가 어느 날 아들이 아빠를 떠나가지고 패가망신 인생 쪽박 차고 나는 여기서 쫄딱 굶어 죽는구나, 그런 지경이 돼가지고 할 수 없이 아빠한테 돌아가자. 그래서 아빠한테 돌아올 때 아빠는 뭐요? 기다리고 아 기다리고 고 기다리다가 그 이제 아들이 올 때 돌아가서 목을 끌어안고 뽀뽀해주고 밥은 먹었냐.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가지고 신발을 신겨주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가락지는 그 벤허 영화에 보면 그 주인이 그 가락지라는 건 이게 요즘 말하면 뭐 인감도장, 그건 하나의 그 자격증 같은 거, 이 가락지를 가지고 콱 찍으면 이게 그 내 아들이다. 이거는 이제 상, 상속권이다 하는 이게 가락지는 거 신분이에요. 신발은 옛날에 작것들은 신발을 안 신었어요. 옛날에 노예들은 신발을 그냥 맨발이 청춘이요. 신발을 신었다는 예쁜 딸 고운 꽃신 신고 뭐 이래. 옛날에 신발을 신었다는 것은 그거는 아주 이렇게 자유인, 그건 뭔가 괜찮은 사람들이지 아래 것들은 신발을 없이 그냥 맨발로 뛴다 이 말. 그래서 신발을 신겨줬다는 것은 신분을 회복시켜주고, 가락지를 끼워줬다는 것은 이제 내 아들 상속권을 주고, 그리고 송아지를 잡아서 파티를 하잖아요. 그리고 한 아들이 돌아왔을 때 동전 하나를 찾았을 때, 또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았을 때 얼마나 좋았으면 그렇게 아빠가 파티하고 잔치하고 그렇게 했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 그 어떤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우리를 잃어버렸을 때 우리를 찾으려고 애를 쓰고 영을 쓰고 힘을 쓰고 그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가 찾는 데 이게 저는 창세기 일 장부터 보면 창세기 일 장이 뭐가 나와? 따라합시다. 나를 찾자. 창세기 일 장에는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나는 누구냐 할 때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하나님의 어떤 이미지, 하나님의 폼을 담게 하나님께서 제조, 제작, 제품, 작품으로 만든 존재. 우리가 남들이 볼 때는 이게 이목구비가 흩어져서 좀 집중이 안 되더라도 남들이 볼 때는 얼굴이 자유민주적으로 생겨도 <clears throat> 적어도 하나님께서 나를 설계하시고 디자인하시고 하나님께서 쪼물락쪼물락 해가지고 하나님이 만드신 하나님의 작품이다 이 말이에요. 우리 절대 자기 대가리를 쥐어박는다거나 막 이 돌대가리 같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작품을 구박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람들을 볼 때 행복한 사람, 건강한 사람, 성공한 사람은 자신감이에요. 자신감. 무엇을 하든지 노래해도 하여튼 뭐 음정 박자고 상관없이 당당하게 하고 뭐를 해도 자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거예요. 자기에 대한 그 프라이드가 자긍심이 있었기 때문에 누가 뭘 하든지 말든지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덤비라 이 자식들아 이러면서 아주 이렇게 굉장히 자신감이 있더라고요. 여러분 자기 성깔에 대한, 자기 외모에 대한, 자기 어떤 집구석에 대한 이게 자신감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은 떨 것도 없고 쫄 것도 없고 꿀릴 것도 없고 뭐 열등감, 수치감, 패배감, 쪼다감, 등신감이 생길 틈이 없는 거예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자신감을 갖는다고 할 때 성경 속에서 그러면 나는 누구냐 할 때 우리가 자기를 찾아갈 때요, 참된 자기를 찾는 게 뭐냐? 남들이 얘기하는 거 중요하지 않고요, 부모님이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요, 내가 내 자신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보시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창조, 제조, 제작하시냐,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어떨 때는 우리가 부모님도 나를 구박하고 이 썩을 놈아, 쇠가 만발이나 빠질 놈아, 이 염병할 놈의 자식아 이러면 부모님의 말이 맞아요, 안 맞아요? 부모님도 홧김에 부모님도 너무 자식이 애를 먹이니까 이 썩을 놈아 이럴 때 사실은 썩을 놈은 아닌데 부모님 말조차도 어떨 때는 이렇게 안 맞죠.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에 보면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열받게 뿔나게 하지 말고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엄마 아빠가 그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자기 아이를 분노케 하고 자기 아이를 열받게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내 자신도 나를 향해서 자기 비하, 열등감, 자학적인 자포자기, 그 자폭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보면요. 자기 스스로 막 안 되겠지, 사람 불러야 되겠지. 그래가지고 자꾸 자기를 찌질이 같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 부분에서 우리는 참된 자기를 찾을 때는 Back to the Bible, 성경으로 돌아가면 성경에 나는 누구냐 할 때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하나님의 이미지가, 하나님의 폼이 우리 속에 장착이 되는. 우리 속에는 믿거나 말거나 남들이 인정하든지 말든지 다 사랑받고 은총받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밥 벌어먹고 샤방하게 엣지 있게 살아가도록 오리지널이 하나님 만드신 원판이 하나님의 그 형상이 이 안에 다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그것을 본 사람은, 찾은 사람은 아싸 나는 찾았네, 나는 알았네, 나는 보았네 이래가지고 그게 자신감이 나오잖아. 너 뭐냐? 뭐긴 뭐냐? 귀염둥이 예쁜둥이. 뭐 자기 왜 내가 만들어진 것에 나는 왜 성격이 이렇고, 나는 왜 이렇게 좀 머리가 좀 안 돌아가고, 나는 얼굴이 왜 이렇게 자유민주적으로 생겼고, 나는 왜 이렇게 좀 뭐가 좀 인간관계가 좀 거북하고 어디 가서 막 낯가림을 하고 비위가 약해가지고 밥도 잘 못 먹고, 아무래도 내만 좀 별종 같고, 나는 이게 하나님 만드실 때 불량품으로 만드신 것 같고, 내만 좀 이상한 것 같은 사람이 다 있어요, 사람은. 예, 하나님은 공평하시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를 만드실 때 다 머리도 좋고 다 인물도 좋고 다 돈도 많고 그런 사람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하나님 공평하셔서 좀 인물이 이쁜 것들은 얘기를 해보면 대가리가 띵하다거나, 좀 돈이 많은 것들은 보면 몸이 안 돌아간다거나, 저는 목회를 하면서 하나님은 절대 공평하시더라고요. 다 좋은 사람은 절대 없어요. 백 퍼센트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다 사람은 다 골치 아프고 문제가 있고 애로사항이 있고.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 고린도후서 십이 장 보면 사도 바울이 나는 약할 때 강해진다. 내 은혜가 내게 족하다. 다윗 보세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다윗 보세요. 나의 하나님께서 나의 목자가 되시고 나의 피난처가 되시고 나의 산성이 되시니 나는 부족함이 없다. 부족함이 없으니까 문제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가장 나다운 게 세계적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 세상에 내와 같이 약간 또라이끼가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 가장 나답고 가장 유니크하고 가장 독특하고 가장 스페셜하게 만들어진 존재가 사람들이 되면 사람. 사람은 여러분 지문을 찍으면 똑같은 지문이 있다 그래요, 없다 그래요? 세계 칠십억 인구 중에 나와 똑같은 사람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나와 똑같은 종자가 있으면 얼마나 징그럽겠어요. 내가 봐도 그런데. 그러니까 우리가 내 자신은 사실은 굉장히 독특하고 별종이고 그러한 존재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게 나는 어떤 실수로 이 땅에 태어난 존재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시고 작정하시고 의도하시고 디자인하시고 만드시고 제조하시고 제작하신 하나님의 작품, 이 내 자신을 하나님의 솜씨로 해서 만들인 거기에서 자신감이 나온다. 그게 나를 찾는다 할 때 창세기 일 장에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 속에는 내 안에 내가 많아 이렇잖아요. 내 안에 여러 가지 꼴이 다 있어요. 근데 그 여러 가지 그것 중에서도 나쁜 것, 안 좋은 것, 그런 거는 이렇게 생각도 하지 말고 자꾸 이렇게 긍정적으로 좋은 쪽으로 생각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께서는 합력해서 선을 이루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자기 자신에 대한 신뢰, 적어도 그건 자만심은 아니에요. 자기만 사랑하는 건 나쁜 거예요. 근데 하나님 만드신 자기를 사랑하는 건 아주 좋은 거예요. 자기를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 비하에 자격지심에 빠진 사람은 사랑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매님 예쁩니다 이럴 때, 이건 사실은 아니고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예쁘다 할 때 웃는 사람은 그래도 내면의 세계가 예쁜 사람이에요. 근데 진짜 쪼다 같은 사람은 예쁘다 이러면 어머야 내가 못생겼는데 저 작것이 뭐 때문에 나를 또 띄웠을까? 내보고 짜장면 값 덮어 씌우려고 나를 이용해 먹으려고 나를 또 띄우는 거 아닌가 이래서 내 마음 짚고 남 얘기한다고. 내 마음이 우울한 사람은, 내 마음이 불편하고 성가진 사람은 만사가 짜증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내가 좋아야 모두가 사랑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도 세빌 있지. 근데 이게 내 마음이 불편하면, 내가 몸이 아프면, 내가 짜증이 나면 만사가 귀찮은 거예요. 꼴도 보기 싫은 거예요. 그냥 자빠져 자고 싶고 인간도 싫고 세상도 싫고, 그게 우울증으로 가고, 그게 아주 나쁜 것이 자격지심, 자포자기, 음? 자학하는 것, 자기 비하는 만고 쓸 때가. 복음 십삼 장에 보면 감추인 보화가 나옵니다. 감추인 보화가 뭐예요? 옛날에는 은행도 없고 통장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옛날에는 <clears throat> 보물이나 돈이 있으면 이거를 항아리에 담아가지고 산에 가서 밤중에 아무도 안 보는데 자기 밭에 가서 밭을 파고 거기다 다 끌어 묻어두는 거예요. 그럼 아무도 몰라. 자기만 알아. 근데 어떨 때 막 전쟁이 나고 난리가 터져가지고 이 주인 아저씨가 막 총, 창에 찔려가지고 죽어버린 거예요. 죽으면 아 이걸 자식한테도 얘기를 해가 죽어야 되는데 옛날에 무슨 뭐 문서가 있는 거 아니고 뭐 유언을 남겨놓는 거 아니고 무슨 은행에 뭐 비밀 공고도 없고 이러니까 아 그냥 주인이 죽어버리면 이게 보물단지가 밭 속에 묻혀가지고 있으면서 아무도 몰라. 누구도 몰라. 그냥 세월이 흘러가는데 이제 세월이 흘러가면서 비가 와가지고 흙이 떠내려가고 이래가지고 이제 밭이 풍화작용해서 이제 내려간다. 근데 그 다음에 어떤 또 주인이 또 팔고 또 도박하다 또 팔아먹고 또 새로운 주인이 사고 팔고 이래가지고 세월이 흘러가고 나는데 어떤 사람이 거기 가서 일을 하다가 품꾼이 가서 일을 하다가 아 땅을 탁 파는데 쨍그랑 하네 보니까 음이 이게 무엇이야? 그게 보물단지가 들어있다면 그럼 그거를 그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십삼 장에 자기 모든 소유를 몽땅 팔아가지고 밭대기를 사야 돼. 그래야 그 소유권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안에 보물을 차지하기 위해서, 그 보물을 찾기 위해서는 자기 소유, 자기 있는 돈을 비자금을 <laughs> 몽땅 다 털어가지고 그 밭을 사야 그 보물이 내 소유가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 보물을 찾기까지, 감추인 보화를 찾기 위해서, 내가 얻기 위해서는 내 모든 것을 몽땅 팔아가지고 그걸 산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살아갈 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좋은 사람, 여러분 좋은 친구를 만들기 위해서는 성경에 보면 뭐라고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했잖아요. 네. 친구도 그냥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결국은 밥 사주고 좋아하고 선물 사주고 그래야 친구가 되지. 맨날 와서 빈대 붓고 맨날 와서 누가 좋아하고서 그거. 주는 자가 복이 있고 섬기는 자가 큰 자다 할 때 여러분 친구도 사실은 보면 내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진짜 내가 흉어물 없이 뭐든지 툭 털어놓고 얘기하고 내가 무슨 얘기를 해도 내 편이 되고 항상 그런 사람이 한 사람 있는 사람은 자살하지 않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래 고객이 많은 사람, 단골이 많은 사람, 친구가 많은 사람들이 부자다 이 말이에요. 행복하다 이 말이에요. 결국은 사람이 재산입니다. 사람 농사가 짱이에요. 여러분 자식 농사가 중요하듯이 사람도 여러분 내가 그 사람을 좋아하고 자꾸 찾아가고 문자하고 이쁘다 하고 그래 그게 친구가 되지. 맨날 뒤에서 궁시렁거리고 욕이나 하고 그럼 누가 좋아하겠어요 그걸요. 그래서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듯이 우리가 사람을 얻기까지는, 사람을 찾기까지는 이게 상당한 시간이 걸린다고 봐요. 상당한 투자를 해야 돼요. 세상에 공짜는 없다.
세상에 공짜가 어디 있어요? 심은 대로 뿌린 대로 이게 다 들어오는 거예요. 저는 성경을 볼 때 찾는 것을 지금 설명하는 거예요. 참된 자기를 찾기 위해서는 창세기 일 장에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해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만들어진 내 자신을 캐내어서 찾아라. 감추인 보화를 내가 확보하기 위해서는 그 밭대기를 내가 통째로 사야 되듯이, 성경에 보면 길을 찾은 사람은 저는 아브라함이라고 봐요. 뜻을 찾은 사람은 다니엘이라고 봐요. 꿈을 찾은 사람은 요셉이라고 봐요. 비전을 찾은 사람은 바울이라고 봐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영감님 때 갈 바를 알지 못하셔도 나가니까 하나님께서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어다. 우리가 길을 몰라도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부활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이 내비게이션, 길이니까. 여러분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길 찾는 게 쉬워요 안 쉬워요? 옛날 같으면 어떻게 집회를 다니는지 모르겠어요. 옛날엔 집회를 가도요, 거기 사거리에서 돌아가지고 전봇대 옆에 꺾어가지고 이래가지고 무슨 어? 슈퍼마켓 지나가지고 이래가지고 옛날엔 집회를 찾아간 거예요. 옛날에 집회 다닐 때는 교회를 찾아가면요, 차를 타고 막 물어 물어가지고 목을 빼가지고 전봇대 세워보고 전봇대 세 개 지냈다 아이가 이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지금은 내비게이션 콕콕콕 찍어놓으면 그냥 나는 길이요. 우리 예수님께서는 내비게이션이니까 길이 되시고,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해도 주만 바라보고 나설 때 하나님께서 그를 믿음의 대빵을 만드시고 믿음의 원조를 만드시고 그를 믿음의 조상, 그를 복이 근원이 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해도 길을 찾은 사람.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은 사막에 사막에 강을 내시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기적을 만드시고 할 때 온통 모래벌 사막 한가운데 강물을 뻥 뚫으시고 강바닥에다가 터널을 만들고 신작로를 뻥 뚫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것이, 아브라함은 길을 찾은 사람. 그때부터 우리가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보는 거예요. 지금 아브라함의 자손이 세계 삼십칠억이나 된다는 거예요. 혼자서 결단하고 나서지만 그게 원조가 되고 하나의 오리지널이 되니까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니엘은 뭐예요? 다니엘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뜻을 정하여. 사람이 선명한 뜻을 정하고 생생한 꿈을 꾸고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이 꿈이라도 빵실하게, 기도라도 거창하게, 목표라도 아싸라게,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저는 오늘 우리 한국 사람들을 볼 때 세계 경제가 불안하다, 한국 기독교가 뭐 비난을 받는다, 무슨 뭐 어? 그런 걸 저는 걱정하지 않아요. 정작 문제는 뭐냐? 우리의 머리통 속에 개념 상실. 꿈도 없고 낭만도 없고 제목도 없고 소원도 없고 냅둬 이래 살다 죽어버릴란다. 그러니까 그래 되는 거예요. 이게 머리통 속에 선명한 뜻을 정하고 생생한 꿈을 꾸고 원대한 계획을 세우고. 사도 바울 보세요. 로마도 보아야 되리라. 사도 바울이 로마를 가겠다는 건 이거는요, 요즘 내가 내년에 달나라를 갔다 오겠다 그런 소리하고 비슷한 거예요. 내가 내년에 달나라 갔다 가면 전부 미친놈인 줄 알지 그거를.
택도 없는 소리. 이게 어린 반푼이지도 없는 얘기를 나는 걸어서 로마까지 갈 거다, 땅끝까지 갈 거다. 그 바울은 그러한 원대한 계획이 있기 때문에, 큰 비전이 있기 때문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 바라보고 꿈을 꾸고 생각하고 도전과 비전과 응전과 자꾸 하다 보면 되는 거예요. 어떤 분 학벌이 뭐냐 물으니까 아니면 말고 들이대 출신이라는 거예요. 고등학교는 무식한 얘기지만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보면 내가 힘이 없고 여러 가지 부족한 게 많아도 소극적으로 비극적으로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항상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하고 적극 담대, 낭만, 진취, 발전, 개념을, 목표를, 꿈을, 꿈이라도 빵실하게. 꿈은 아무리 커도 세금을 안 주니까. 여러분 요셉의 성경을 보세요. 창세기 보면 요셉은 참 복잡하게 사는 사람. 여러분 요셉처럼 살고 싶어요? 요셉처럼 살면 안 돼요. 엄마는 동생 놓다 죽어버리고, 형님들한테 언니들한테 왕따 당하고, 너무 집 와서 파출부 십 년 하고, 파출부 열심히 했는데 그 주인 사모님한테 오해를 덮어싸가지고 뭐 보물 다 훔쳐갔다, 이상한 도둑년 소리 듣고 감옥에 갇히면 좋겠어요? 감옥에 갇혀서 친구라고 잘해주면 잘해준다 했는데 꿈에서 해준대 그 자크들이 나가서 까맣게 잊어먹은 거야. 지들이 또 인복이 없었어. 엄마는 어릴 때 죽었다니까. 여러분 언니들한테 형님들한테 왕따 당했다니까. 여러분 주인한테 누명을 덮었었다니까. 친구들한테 버림받은 사람이 요셉이에요. 인생 서른이 될 때까지 되는 게 하나도 없는 사람인데 요셉의 일생이 그렇게 잘 나간 것은 창세기 삼십칠 장에 보면 십구 절에 요셉을 보고 사람들이 꿈쟁이가 온다. 쟤는 입만 열면 꿈 얘기하는 거야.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이렇게 하는 거야. 꿈이 뭐예요? 꿈이요 꿈. 뻥이요 뻥. 믿음이 좋은 사람은 여러분 약간 후라이성이 있고 약간 뻥을 까고 약간 또라이끼가 있고 약간 주책 바가지. 주책이 뭐냐? 주님이 다 책임져 주신 주책이에요. 그러니까 뭐 때문에 저러냐? 믿는 구석이 다르니까. 믿는 구석, 백그라운드가 있고 믿는 구석이 있으니까. 여러분 어린 딸이 자전거 탈 때 아빠가 뒤에서 자전거 딱 잡아주면 딸이 걱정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쥐야 뭐 페달을 밟든 안 밟든 그냥 아빠가 그냥 쭉쭉쭉쭉 밀어주면 가는 거지 뭐. 아빠가 딱 잡고 있으면 절대로 걔는 자빠질 자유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붙드실 때 성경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반드시 의로운 오른팔로 꽉 잡아줄 기다. 마음을 강하고 담대해라. 그 아빠의 그 하나님의 어떤 그 후원, 하나님의 어떤 도우심, 하나님의 어떤 내 편, 그것이 우리를 한없이 편안하게 하시듯이 여러분 요셉이가 살아갈 때 자기는 정처 없이 살아가고 별꼴이 반쪽인 세월을 엎어지고 자빠지고 인생 내리막길을 살아갔지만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너는 나는 이 꿈을 주고 이 꿈을 반드시 이루신다. 빌립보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 우리 안에 소원을 두시고 소원의 항구로 확 밀어붙이십니다.
그래서 큰 일을 하는 사람 보면요, 어릴 때부터 꿈을 꾸고 소원을 가지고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가지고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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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보면 되는 거예요. 그게 꿈은 이루어진다니까요. 그걸 미션이가 possible이라 그래요. 하나님 주신 꿈은요, 이건 가난해도 해야 되고 아파도 해야 되고 무식해도 해야 되고 쪽팔려도 해야 되고 못 먹어도 고다. 그러다 보면 이게 하나님께서 사람도 붙여주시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합력해서 작품을 만들어 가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꿈은 하나님이 끝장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는 어릴 때부터 하나님 주신 그 꿈을 자꾸 얘기를 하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꿈같이 꿈같은 일이 꿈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꿈을 찾고 꿈을 따라간 사람이 요셉. 뜻을 정하고 입지전, 설립자, 뜻지자, 뜻을 세워가고 뜻을 만들어간 사람이, 뜻깊게 살아간 사람이 다니엘. 성경에 그렇게 보면 돼요. 그리고 다윗은 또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해 사오니, 내 마음 나도 몰라 이러지 말고, 마음을 쓰레기 하치장 같이 만들지 말고, 마음을 자꾸 추스려서 마음을 챙겨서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해서, 그래서 마음을 확정해가지고 그 확정한 마음을 가지고 내 마음을 확정하고 확정해서, 놀래지도 말고 떨지도 말고 위축당하지도 말고 걱정하지도 말고 쓸데없는 생각도 하지 말고, 마음을 확정을 해서 내 마음의 풍금을 연주를 해가지고 이 마음을 가지고 옆에 있는 악기를 비파와 수금을 두드리고 그 다음에 새벽을 깨워가면서 내 마음을 일파만파 내 마음의 주파수를 이빠이 대펴가지고 마음을 확장을 하고 확정을 하고 심화하고 연주를 하고 공연을 해가지고 이게 레미제라블이 되고 사운드 오브 뮤직이 돼가지고 이게 막 불후의 명곡이 돼가지고 나가는 그게 다윗의 작품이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속에 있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자기를 찾고 꿈을 찾고 보화를 찾고 길을 찾고, 그래서 자기를 찾아서 가장 나답게 어디 가든지 비교당하지도 말고 무시당하지도 말고 시건방 떨지도 말고 주신 대로 받은 대로 생긴 대로 해서 여러분 가장 여러분답게 하나님의 작품으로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